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책 내용 한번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이 책입니다. 예배자인가 우상 숭배자인가. 그런데 그 자세한 제목 한번 보십시오. We become what we worship. 즉, 우리가 경배하는 그것을 우리는 닮아가게 된다. 우리는 우리가 경배하는 대로 그 경배하는 것처럼 되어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무엇을 숭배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모습이 달라질 거라는 거예요. 우상을 숭배하느냐, 우리가 우상과 같이 변해갈 것이라는 겁니다. 영광스러우신 하나님을 경배하느냐, 그러면 영광스러우신 하나님과 같이 우리가 변해갈 거다라고 주장하면서 이사야 육 장을 어, 근거로 하여서 이 논리를 펼쳐갑니다. 이사야 육 장이 이사야의 소명기사이잖아요. 그런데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부르시고 이사야의 입술을 숯불로 지지신 이후에 죄 용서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이후에 이제 너희는 너는 어, 저 나의 백성들에게 가서 전하라 라고 메시지를 주잖아요. 그 전하는 내용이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기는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보지 못하게 하라, 깨닫지 못하게 하라 라고 하는 메시지였어요. 그래서 그레고리 빌이라고 하는 이 학자인데요. 캠브리지에서 박사학위를 받고 현재 웨스트민스터 신학, 웨스트민스터 신학교에서 그 가르치고 있는 선생님이에요. 여기서 공부하였던 학생들에게 물어보았더니 그 정말 인기가 많았던 선생님이라고 하더라고요. 강의 듣기가 매우 어려웠대요. 많은 사람들이 몰리니까요. 어쨌든 성전신학이라고 하는 책도 이분이 쓰셨는데 바로 그 이사야 육 장의 그 모습, 보기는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듣기는 들어도 듣지 못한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clears throat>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그 모습을 우상숭배하고 연결짓습니다. 이사야 육 장 바로 이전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지은 죄를 언급하면서 우상숭배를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시편과 그리고 다른 여러 선지서나 신약의 복음서 말씀들, 심지어는 저 계시록 말씀까지 어, 다 언급하면서 핵심 내용은 이거예요. 우상이 뭐냐? 나무로 사람 모양을 만든 거잖아요. 짐승 모양을 만든 거잖아요. 거기에 눈도 있어요. 거기에 귀도 있어요. 그러나 그 눈으로 볼 수 있냐고요? 보지 못하잖아요. 그 귀로 들을 수가 있냐고요? 들을 수가 없잖아요. 영적인 감각이 없잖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 나무가 마지막에는 어떻게 되는데 불태워진다는 거죠.
이렇게 사람이 만들어 놓은 것, 그래서 귀도 있고 눈도 있지만 그러나 들을 수도 없고 볼 수도 없는 이 우상의 모습인데, 우리가 그 우상을 숭배하게 되면 귀도 있고 눈도 있어서 들을 수도 있고 그 볼 수도 있는 우리와 우리가 그 들을 수도 없고 볼 수도 없는 우상과 같은 모습으로 전락한대요. 그래서 우상이 불태워지는 심판 받을 때 우리도 같이 심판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We become what we worship. 우리가 경배하는 그것처럼 우리가 될 것이다 라고 어, 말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사람의 가장 존귀한 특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눈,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죄로 말미암아 이것이 부패하게 되었지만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 영적인 감각 기관을 갖게 된 거잖아요. 그런데 사람이 우상 숭배를 하게 되면 우상 숭배의 가장, 우상의 가장 뚜렷한 특징은 보지 못하는 거래요. 듣지 못하는 거래요. 영적인 감각이 없대요. 영적인 감각이 없대요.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서도 종종 나오잖아요. 그 스크루테이프가 조카 웜우드에게 우리는 뭐 도무지 그게 뭘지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우리는 경험해 본 적이 없는데 신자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진짜로 경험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를 받으면서 감동을 받고 하는 이런 일들이 실제로 있다더라. 그러나 우리는 잘 모르겠다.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감각이 없는 거예요. 악한 영에게는 이 영적인 감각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우상을 숭배하게 되면 우상의 그 뚜렷한 특징인 이 못 보는 것, 못 듣는 것, 그 모습처럼 우리가 변해갈 거래요. 돈이든 권력이든 쾌락이든 명예든 이런 것이, 이런 것을 우리가 숭배하며 살게 되거든요. 그런데 그런 것들에는 영적인 감각이 없어요. 결국 다 사라질 것들이에요. 우리가 그 모습으로 변해갈 거래요. 이런 걸 가지고 성경 전체 내용들을 근거로 하여서 핵심 주장을 펼쳐가고 있습니다. 한번 오늘도 생각해 보자고요. We become what we worship.
우리가 경배하는 것처럼 우리는 되어간다 라고 하는 것. 영적으로 그 귀 모양은 있고 눈 모양은 있지만 실제로 볼 수는 없고 실제로 들을 수 없는 이 조각 우상과 같은 모습으로 우리가 변해간다라고 하는 것, 경고의 메시지로 듣고 오늘 우리의 우상숭배는 어느 영역에서 나타나는지를 한번 살펴보면서 그걸 경배할 게 아니라 가장 영광스러우신 하나님을 경배하며 하나님을 닮아가는 사람들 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자고요. 내일 뵙겠습니다.